가슴 벅찬 노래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손태진 씨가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의 마음에 큰 설렘을 불러일으키며 새로운 모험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은 해외를 배경으로 하는 신나는 모험과 도전, 그리고 그 속에서 펼쳐지는 손태진 씨의 노래와 매력이 기대되는 바입니다. 그런데 이번 프로그램의 캐스팅 방식에는 특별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가수, 연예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열린 오디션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는 나피디의 새로운 시도로 도전적인 과제를 통해 참가자들의 다양한 면모를 관찰하고 프로그램에 가장 적합한 인물을 선발하는 과정입니다. 손태진 씨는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이 엄격한 캐스팅 과정을 겸손하게 수락했습니다. 그의 참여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고 그가 주연을 맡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뜻밖에도 손태진 씨가 선택되지 않았습니다. 나피디는 이러한 결정에 대해 손태진 씨가 도전 과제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였음에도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유머 감각과 밝은 에너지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손태진 씨가 가진 진정성과 감동적인 노래로 언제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 도전은 손태진 씨에게 새로운 경험이자 성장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나피디의 참신한 캐스팅 방식과 프로그램이 가져올 즐거운 에너지를 기대하며 손태진 씨가 앞으로 보여줄 활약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태진 씨의 매력과 노래는 앞으로도 끝없이 우리를 감동시킬 것이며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재능에 팬들은 더욱 열광할 것입니다. 손태진 씨에게 힘찬 응원을 보내며 그의 빛나는 미래를 기대하겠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관심이 손태진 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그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